드라마 재벌집 막내아들에 등장한 사설금고 기억나시죠? 그런 금고. 진짜 재벌들은 얼마나 주고 사용할까요? 동일 사이즈 사용기간은 50년 기준으로 비교해보겠습니다. 타 업체 사설금고는 무려 1억 5천만 원. TSID 금고는 일시납 1,800만 원, 무려 1억 3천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게다가 인플레이션까지 감안하면 이 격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지겠죠.
게다가 TSID 금고는요, 재임대가 가능해서 매달 수익을 낼 수 있고 원할 경우 재판매도 가능합니다. 프리미엄이 붙을 수도 있죠. TSID 금고는 현명한 재테크 수단입니다.
일반 금고나 은행 금고는 아이디와 비번 인증으로 열어요. 그런데 이게 타인에게 노출될 위험 항상 존재합니다. 해킹이나 내부 유출도 마찬가지죠. 하지만 TSID 금고는 아이디도 비밀번호도 없습니다. 비고정값 인증 기술로 금고 주인 외에는 누구도 열 수 없어요.
정부가 기술력을 공인한 TSID 금고, 50년 동안 자산을 보관할 수 있고 필요할 땐 수익까지 창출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TSID 금고 지금 선점하지 않으면 나중에 프리미엄 얹어서 사야 할지도 모릅니다.